네, 우리가 요한계시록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바벨론의 멸망이라는 심판에 관련된 말씀인데요. 우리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995년 6월 29일을 아마 이 자리에 연배로 봐서는 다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일이 있었죠? 네, 저 강남의 초호화 당시 백화점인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던 날입니다. 저도 뉴스를 통해서 학창시절에 봤는데 우리나라에 있었던 일이 맞느냐 할 만큼 깜짝 놀랄 만한 일이었습니다. 지상 5층, 지하 4층, 총 9층에 달하는 당시에는 아주 큰 규모의 백화점이었습니다. 이 백화점이 무너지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단 5분밖에 안 걸렸습니다. 5분 만에 이 거대한 건물이 저희 중간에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 건물 붕괴로 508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요. 부상자만 1000명이 넘었습니다. 거진 이제는 한 30년 전이지만 지금도 그 아픔 가운데 그 슬픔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죠. 여러분, 그 누가 이런 삼풍백화점이 무너질 거라고 생각했겠습니까? 그 건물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고 가장 안도의 숨을 쉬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건물이 무너지기 전에 직전에 1분도 채 안 되는 상황에서 그곳을 막 나온 사람이었을 것이고, 가장 억울한 사람은 이제 막 쇼핑하려고 들어간 사람이겠죠. 붕괴 원인을 조사해 본 결과 대들보가 없는 무량판 구조로 각 층마다 작은 기둥으로 이렇게 하중을 전달하도록 설계를 했는데요. 또한 그 기둥의 철근 연결이 제대로 되지 않았고 기둥의 지름 또한 25%로 줄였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옥상에 위치한 냉각탑이 있는데요. 그 냉각탑의 무게가 무려 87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옥상이 견딜 수 있는 하중의 4배가 넘는 엄청난 무게가 옥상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개장 초기에서부터 미세한 진동과 이제 물이 조금씩 조금씩 새는 현상이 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사고 2달 전에는 위험 신호가 여러 발견되었습니다. 5층이 식당가였는데 천정에 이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고, 막 콘크리트 알갱이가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기도 했고, 5층 바닥이 조금씩 조금씩 미세하게나마 내려앉는 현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장 큰 전조 현상으로는 이제 당일날 이미 옥상에는 철근이 막 이제 뚫고 올라오는 펀칭 현상이라고 하는 그건 그것이 시작되어서 이미 붕괴가 시작되었다라고도 봐야 되는 그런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긴급 조사단을 불러서 상황을 검토하고 대책 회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론은 일부 부분만 보수 공사하는 것으로 했을 뿐 영업 중지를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예, 당시 창업주 이준 회장이 당일 영업이익 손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그 손실을 면하기 위해서 이 건물 붕괴의 위험이 분명히 있다라는 그 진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을 대피시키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람보다 뭘 선택한 거죠? 돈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가 얼마나 끔찍한 참사를 만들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잘못된 가치관으로 세운 그 인생의 결과는 반드시 이렇게 무너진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사탄은 우리의 인생을 이처럼 붕괴시키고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물질과 권력 위에 자신의 인생을 쌓아 올리라 라고 오늘도 부추기고 있습니다. 거기에 삶의 진정한 너희들의 삶의 이유가 있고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탄은 세상의 죄악된 문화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미혹하고 넘어뜨리고 거기에 취하여 마치 술에 취한 듯 살아가게 만듭니다. 여러분, 술에 취한 사람들이 내가 술에 취했다고 내가 제정신이 아니라는 걸 알까요, 모를까요? 모릅니다. 술에 취한 사람은 자기는 똑바로 걷고 있는데 보면 어떻습니까? 갈지자로 걷고 있어요. 네, 몰라요. 술에 취해 있는 사람은 자신이 정상이고 지극히 나는 건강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오늘 사단이 미혹 가운데, 이 죄악된 문화 가운데 빠져 있는 오늘 이 시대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계시할 그 마음의 자리에, 진리로 채워져야 될 그 인생의 그 자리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그 생각에 온갖 돈과 권력과 세상에 거짓되고 허망된 것으로 쌓아 있다면 그 인생은 결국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오늘 이런 삶을 조작하고 또 이런 죄악의 주체가 되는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그 멸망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아멘. 우리가 이제 계속 묵상을 해오셨으면 아실 텐데, 14장에도 16장에도 17장, 18장에도 음녀 바벨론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큰 성 바벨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구약의 바벨론 제국을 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그것을 상징으로 가져온 것이죠. 여러분, 구약의 바벨론 제국이 어땠습니까? 금의 나라라고 할 만큼 엄청난 주변의 나라들을 다 빼앗고 강탈해서 모은 모든 재화와 그 금으로 엄청난 부를 자랑했던 제국이었습니다. 최고의 권력 속에 화려했고 온갖 부귀 영화를 누리던 그들이었습니다. 결코 그들은 쉽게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또한 교만 가운데 있었죠. 여러분, 이것이 바벨론이 가지고 있는 그런 상징인데요. 계시록이 기록된 당시 바벨론은 무엇이 어디였을까요? 바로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로마 제국 또한 바벨론 제국처럼 교만했습니다. 네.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지중해에 연한 모든 나라들을 바로 로마 제국의 속국이었을 만큼 로마 제국이 다 차지했습니다. 자기 힘을 그들은 의지했습니다. 자기들이 이룬 제국의 영광을 찬양하게 했습니다. 황제를 신으로 떠받들게 했습니다. 또한 동시에 자기 욕망을 취해 살아라고 그렇게 부추겼습니다. 자, 그 삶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3절이 그들의 멸망의 원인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모든 민족이 그 도시의 음행에서 빚어진 분노의 포도주를 마시고 세상의 왕들이 그 도시와 더불어 음행하고 세상의 상인들이 그 도시의 사치바람에 치부하였기 때문이다. 여러분, 음란하고 사치하는 세속 문화로 세상을 죄의 소굴이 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여러 이유 중에 중요한 이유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로마는요, 여러 정복한 나라의 여자들을 잡아와서 그들을 제대로 대우해 주지 않았습니다. 창녀가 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남자들은 잡아와서 원형 경기장의 검투사로 때로는 죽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는 온갖 음란한 문화로 도시를 뒤덮었습니다. 여러분, 상류층들은 지금 우리가 목욕탕이 잘 안 가지만, 하여튼 목욕탕 문화가 우리나라에도 있지 않습니까? 당시에 이 로마의 목욕탕 문화가 되게 발달했습니다. 지금도 그런 흔적들이 있죠. 이 상류층들은 목욕탕이라는 문화에 남녀를 불문하고 이 성적인 쾌락을 위한 장소로 만들었습니다. 사창가가 버젓이 도시마다 유행했습니다. 혼의 정사를 당연하게 여기고 사람들, 남자들이 모이면 주로 대화들이 음담 패설이 주고받는 그런 대화였습니다. 로마는 그들의 욕망대로 사는 것을 계속해서 부추기는 문화였습니다. 죄의 온상지였습니다. 그리고 권력을 가진 이들은 자기 부를 과시합니다. 소위 오늘날 말하는 명품을 좋아하고 명품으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했습니다.
또한 길드라는 그 상인 조합을 만들어서 무역 상인들을 통해서 이 상권을 독점합니다. 그런데 이 길드는 철저하게 당시의 우상 숭배와 그 우상 숭배는 음란한 제2 문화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음란한 제사와 깊이 연관되어 있는데 바로 거기에 참여할 수밖에 없도록 그 구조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길드에 들어오기 위한 조건이 있습니다. 최종 조건은 무엇일까요? 황제에게 숭배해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이것이 필수였습니다. 자, 근데 이 모든 것이 보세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거기 들어가야 됩니다. 그 조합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조합에 들어가면 내 쾌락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권력도 어느 정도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돈과 권력과 쾌락이 모두 맞물려 있습니다. 이 사단이 얼마나 머리가 좋은지 모릅니다. 이것이야말로 바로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제국의 모습이고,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의 세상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왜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받았을까요? 왜 로마의 사람들로부터 멸시와 천대를 받았을까요? 단지 황제 숭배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이런 죄악된 문화를 거부하고 단절했기 때문에 그래 너네는 뭐 그렇게 깨끗하냐 이런 식으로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았습니다. 분명히 그들과 다른 거룩한 삶을 추구했고 그 삶을 그들이 고수했기 때문에 마치 오늘 마치 당시 그 시대에 왕따를 당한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그리고 이제 황제 숭배라는 것들을 내세워서 기독교인들을 무작위로 박해했던 것이고 순교도 마다하지 않았던 것이죠. 자, 그러나 이런 도시에 살고 있는 이들을 향해 그 도시 안에도 누구도 있습니까? 믿는 사람들도 있죠. 그들을 향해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4절입니다. 우리 새번역으로 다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늘에서 또 다른 음성이 울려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내 백성아, 그 도시에서 떠나거라. 너희는 그 도시의 죄에 가담하지 말고 그 도시가 당하는 재난을 당하지 않도록 하여라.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길을 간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철저하게 세상의 방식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말하고 있는 그 모든 죄된 방식들을 우리가 단절하는 것입니다. 끊어내는 것입니다. 오롯이 우리가 주님 말씀 앞에 완전히 순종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여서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서 나오라, 떠나거라, 그 죄에 가담하지 말라, 또한 최후에 있을 그 재난은 너희들이 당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바벨론에서 나오라고 명령하시는 이 말씀의 의미가 위치적으로 그 도시를 떠나 다시 다른 도시로 이사 가라라는 말일까요? 혹은 아니면 우리가 사는 이 도시를 떠나 속세로 들어가라, 수도원 생활을 하라 라는 그런 말씀일까요? 네, 어느 가톨릭 같은 경우는 이런 걸 그렇게도 해석하기도 하죠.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이 말씀은 방향 전환을 하라는 겁니다. 바벨론이 가지고 있는 악한 죄악의 흐름에 같이 동화되지 말고 그 흐름에서 나오라는 것입니다. 세속의 물든 가치관으로부터 빠져나오라는 명령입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길드라는 그 상인 조합에 들어가면 온갖 부와 세상의 쾌락을 맛보며 내 욕망에 따라서 즐기며 사는 길을 편안하게 보장받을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먹고 사는 문제까지도 보장받을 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의 권력까지 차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라고 강하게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길드에 들어가 있는 그리스도인이 이 말씀을 들었다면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거기서 나와야죠. 아무리 안정된 삶이 보장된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원치 않는 우상숭배나 음란한 제사가 포함된다면 과감하게 떨쳐버리고 나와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말씀하신 분명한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죄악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만약 내가 다니는 직장이 경제적 보수는 좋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직장이라면, 뭔가 불법이 자행되고 있는 직장이라면 하나님 말씀하시겠죠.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이 맞습니다. 나에게 아무리 이득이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아니라면 과감하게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미국의 복음주의자, 복음 전도자 여러분 드와이트 무디 목사님을 잘 아실 거죠. 많이 얘기를 들어봤을 것입니다. 이 목사님의 이야기인데요. 어느 날 무디 목사님의 그 이제 교인 가운데 당시 이제 지금은 잘 보기 드물죠. 양조장을 크게 지어서 이제 개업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사님 모시고 이제 예배를 인도해 달라고 이렇게 했던 것이죠.
지금의 하여튼 그 당시 양조장은 이게 주로 이제 술을 발효시켜서 술을 만드는 제조하는 그런 곳이죠. 모든 순서가 지나가고 이제 마지막 축도 시간이 됐습니다. 양조장 주인은 이제 무디 목사님이 양조장 사업이 발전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당연히 그렇게 바랐습니다. 그러나 무디 목사님은 두 손을 높이 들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이 양조장이 내일 문을 열기 위해 오늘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도하옵나니 양조장이 열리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이 문이 열리면 엄청난 술이 생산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술로 하여금 타락하고 취해 정신을 잃을 것입니다. 오 하나님, 제발 오늘 밤 이 양조장 주인의 마음에 감동을 주셔서 내일 문이 열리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사실 예배 후에 2부 순서로 축하 파티를 하려고 다 준비했는데, 예배 후 축하 파티를 하려던 사람들, 참석자들은 모두 당황한 모습으로 그냥 그 장소를 다 그냥 뿔뿔이 다 그냥 흩어지고 떠나가 버렸습니다. 이 양조장 주인은 이 목사님의 이 기도를 듣고 밤새 고민에 빠집니다. 조용히 기도하던 그는, 아, 맞지, 맞지. 나의 사업이 하나님의 뜻에 어긋났구나. 내가 잘못된 길을 선택했구나. 하나님 원치 않는 것들을 내가 한다고, 내가 이 사업을 한다고 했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고 결국 양조장 문을 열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당시에 그 피해와 앞으로 엄청난 그 수입을 기대했을 텐데 이 양조장 주인에게는 이 선택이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그는 순종했습니다. 돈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임을 선택했습니다. 후에 양조장 건물이 무엇으로 바뀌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 자리에 무디 신학교가 세워졌습니다. 수많은 믿음의 목회자들을 양성하고 기르는 그 일들을 오히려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땅을 헌납해서 더 귀한 일에 쓰임받았던 것이죠. 우리 신실한 성도는, 그리스도인들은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지만 오늘 우리는 세상의 법칙이나 원리에 순응하며 살지 않습니다. 때로 우리 삶을 우리가 저보다도 삶의 현장에 살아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빗발치는, 날마다 빗발치는 그런 세상의 유혹과 시험으로부터 인내하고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부터 돌이키는 그 선택, 그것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 믿음을 주님이 인정하신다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이 시대의 맘모니즘, 돈이면 다 된다는 식의 사고로부터 우리는 철저하게 반대해야 합니다. 오늘 사람들의 정신을 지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자본주의, 돈이 아닙니까? 돈이 최고라고는 가치로 여기는 오늘 이 시대가 바로 바벨론 성입니다. 로마 황제를 숭배하듯 돈을 숭배하라고 요구하는 오늘 이 시대입니다. 사람들의 정신을 지배하고 성도들을 그렇게 넘어뜨립니다. 제가 주식을 하지 말라 그런 건 아니지만 너무 거기에 빠져 사는 것도 사실 그리스도인으로 합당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내 삶에 있어서 내 삶의 모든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면 그것은 다시 우리의 삶을 진지하게 돌이켜 봐야 될 부분입니다. 모든 것을 돈으로 생각하게 합니다. 여러분, 삶의 가치도 돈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물질이 주인이 되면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결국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 성이 견고했던 바벨론 성인 것처럼 보였지만 떵떵거리며 교만했던 바벨론 성이지만 하루 만에, 즉 한순간에 결말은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물질주의 세상의 가치관을 의지하며 살았던 사람들은 결국 애통하고 탄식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돈을 열망하며 사치스럽게 살았던 바벨론은 반드시 멸망한다는 것을 그 심판의 경고를 주님 오늘 우리에게 동일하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날에는 여러분, 죄악과 타협하고 땅에 매몰된 삶을 살았던 이들의 죄악상을 낱낱이 하나님은 다 밝히 드러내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개하지 않는 바벨론의 죄를 물으시고 기억하신다라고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죄를 물으시고 오늘 9절 말씀처럼 그때 그들은 심은 죄로 인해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실 것입니다. 악은 결코 승리할 수 없다라는 것을 오늘 바벨론의 멸망을 통해서 주님 우리에게 분명하게 선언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멸망당할 이 땅에 살고 있지만 결코 우리는 멸망하는 자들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승리한 자들임을 믿으시고 이 땅의 가치관을 철저하게 우리가 밀어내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 선한 뜻을 늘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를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식대로 살도록 부르심을 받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이 명령을 따라 오늘도 거룩한 신부로 정결하게 정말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